안녕하세요. 이나쌤이에요. 오늘은 미니볼을 가지고 저랑 같이 운동해 보실게요. 쓰러지지 않게. 자, 어때요? 피디님.
물컵 어디 있어요?
물컵 올려주셔야죠, 씨지로.
아,
<laughs> 백만 원 드릴 거, 어? 미니볼 만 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운동은 장비빨이죠. 등을 납작하게 누르셔야 돼요. 누르셔서 물컵이 후 쓰러지거나 떨어지지 않게끔. 어때요? 피디님.
물컵 어디 있어요?
물컵 올려주셔야죠, 씨지로.
아, <laughs> 실제로 올리고 해야지.
<laughs> 거북이 올리지 마시고 고개를 턱끝을 당겨서 준비합니다. 음. 무릎 들어보세요. 갑자기 어디가 아플까? 배, 배가 아파요. 자, 복부 힘을 주시고, 자, 그대로 무릎을 펼게요. 쭉. 자, 삼각 자세. 삼각형 나왔나요? 여기에서 다시 무릎을 접어서 내려가요. 우리 자극점은 여기 이렇게 찌릿찌릿하게끔 씨지로 넣어주세요. <laughs> 자, 찌릿찌릿.
아, 씨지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네, 등에.
음.
음. 자, 물은 없어요. 자, 해봅니다. 무릎 들었어요. 자, 복부 딱 힘주고. 자, 이 상태에서, 자, 좀 놀라지 마세요. 종이컵 떨어집니다. 후. 자, 마시고 제자리. 자, 이거를 진행하시는데 우리 스트레칭 요점은 자극되는 데는 등하고 백, 허벅지 뒤쪽이요.
아, 물컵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게 아니라 떨어, 아, 당연히 떨어지긴 하는데
떨어지죠? 삼각 자세 했는데. 물러오시면 안 돼요. 자, 미니볼 가지고 해볼게요. 미니볼을 무릎 사이에 넣어요. 똑같이. 자, 발가락을 세우고, 자, 물컵, 물컵 올렸어요. 등 납작하게 만들어서 그대로 무릎 펴니다. 후. 자, 주의하실 게 뒤꿈치 들리시지 않도록 꽉 눌러볼게요. 자, 여기 스트레칭 안 되시는 분들 무릎이 안 펴져요. 괜찮아요. 자, 등 펴서 그대로 할 수 있을 만큼만 진행하시면 돼요. 여기서 유지. 자, 삼 초간 둘, 하나 마시고 무릎 접었다가 똑같이 미니볼 가지고 뱉는 호흡에 후, 둘, 하나 내려갈게요. 음. 자,
보통 몇 회 정도 해야 돼요?
보통 어, 한 여덟 번, 여덟 번 진행하시는데 삼 초간 유지하세요. 그리고 어, 자주 하실수록 이제 여기 뒤쪽에 근육이 늘어나는 거를 느낄 수 있어요. 안쪽에 이제 모든 소도구들을 넣는다. 그러면은 빠지지 않도록 붙잡아야 된다. 안쪽 허벅지 운동이겠죠. 자, 누워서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이렇게 눕습니다. 아, 저는 왼쪽이 예쁘니까. 엉덩이부터 천천히 꼬리뼈를 들어놓고 둘, 셋, 넷. 자, 허벅지 뒤쪽 엉덩이 힘이 자극이 들어와요. 자, 여기에서 기다릴게요. 자, 내 무릎에서 어깨까지 라인이 일직선. 허리 꺾지 않아요. 여기에서 무릎 사이 미니볼을 꾹 조여볼게요. 자, 허벅지 뒤쪽에 힘주고 내려올 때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내려와요. 제 다리 떨렸어요?
안 떨렸어요.
<laughs> 한 다섯 번은 해야지 떨리겠네. 자, 보세요. 다시 한번. 뱉는 호흡에 둘, 셋, 넷. 자, 허리 꺾지 않고 골반 펴볼게요. 자, 골반이 이렇게 접혀 있으면 안 돼요. 자, 밀어서 기다렸다가 자, 미니볼 조여요. 둘, 셋, 넷 내려올게요. 내려올 때 여기에서 허리 건너뛰고 뻥! 이렇게 내려오시면 안 돼요. 자, 여기에서 윗등부터 웨이브를 타듯이 자, 이렇게 꼬, 척추를 하나하나 바닥에 누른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올라갈 때 똑같아요. 꼬리뼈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내려올 때도 위에서부터 후 꾹꾹 누른다고 생각을 하시고 내려가셔야 돼요. 이거는 중상급.
음, 그렇게 어렵게 보이는데.
어렵죠?
어,
자, 힘드시면은 우리 손 내려서 올라가서 조이고 내려오는 거. 자, 이게 잘 된다. 그러면은 올라가서 조이기만. 더 잘 된다. 중심 잡아볼까? 손 올리고 올라가서 누르기. 자, 중심 잡는 거 조금 힘들어요. 자, 내려오기. 그래서 단계별로. 처음에 너무 무리해서 하시면 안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해봤자 자극이 여기가 아니라 허리, 통증. 병원비가 더 나온다니까요. 백만 원 드릴 거, 어? 미니볼 만 원짜리 하나 사가지고 <laughs> 돈 아끼자고요. 힘.
요가복도 사야 되나?
<laughs> 운동은 장비빨이죠. 그 맛에 하는 거 아니에요?